봐야 되는. 아, 준비, 아, 이제 시작인 거구나. 리얼 리얼 이제 시작인 거구나. 아, 오, 예, 입구 막혔죠. 이제부터 시작인 모양입니다. 이쪽으로. 이건 뭐야? 작은 건슬링거를 모시는 사원입니다. 과거를 없애라. 내 미래는 이미 저주받았노라. 나머지는 달아서 지워졌습니다. 시작부터 저주 시작이야? 하구만. 깨지, 깨지는구나. 장전 해놓고 길이 일단 여러 갈래죠. 어, 이건 뭐야? 물총? 아, 피 채우는 거구나. 이거는 먹어봐야 아는 거지 뭐. 물총. 이게 뭐냐? 이거 뭐냐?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안 죽어. 아, 죽긴 죽네. <laughs> 이거 뭐냐? 와, 이거 이게 신기한 거 맞네. 데미지는 쓰레기인데 데미지는 확실히 약한데. 아, 근데 구백 발 제한 있네. 아, 알았다. 참 정신없는 게임이네. 형 바꿀 수 있는 게 사이드암, 메가 도적, 석고. 사이드암이 이게 무한탄환이죠? 세 방이네. 평타 세 방.
이런 데에서 아이템 같은 거 안 나오나요? 혹시 나올까 해서 지금 쳐보고 있는 건데 나올 그게 없나? <laughs> 아, 이런 게임이었네. 잡았네. 아, 이렇게 피 채워주는구나. 반칸. 아, 열쇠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다 깨부수고 이렇게 이동할 수 있다는 게 이 말이구나. 이렇게. 그럼 이런 식으로 가겠죠? 딱 잡았고 한 마리 끝이야? 넓은 방을 혼자 썼네. 뭐야 이건? 아, 이런 식도 된다. 여기서 이거 떨어뜨리면 또 떨어지고. 아, 기능이 많네. 약간 에임이 잘 안 되네요. 에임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 이거 했으니까 상자 좀 까고 올게요. 하니까 어? 라이플이다. 제이케이 사십칠? 이케이도 아니고 에이케이 뭐야? 사십칠이다. 까보면 물론 알겠지만 제일 좋은 건 얘로부터 실전이죠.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거? 정확도가 높다. 안 맞네. 총알 다 주워먹고 피 같은 거 안 주나? 한 빠진 거 너무 많이 거슬리는데? 만 더 되면 좋을 텐데 말이죠. 어, 여기도 상자 있네. 또 열쇠 없죠? 이러면 이거 문 열리고 안 가본 데가 위, 아래, 아래?
책이 엄청 세졌네. 또 있니 설마? 아니지? 어, 같은데. 이거 뭐야? 를 사용하여 텔... 아, 갑옷, 온전한 하트, 갑옷. 항상 조심하. 네, 이십. 전 아까 전에 상자가 궁금하기 때문에 이걸로. 자, 내 돈 너무 막 쓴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어? 이상한 거 났다. 헤게모니 라이플. 아쉬운 명중률이라네요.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 어차피 이리가 수밖에 없네. 위별 상성 이런 건 없나봐요. 단순한 건 좋은 거. 아, 보스방이네. 잠깐만. 뭐 더 없나? 뭐 더 없죠. 가자. 일단 쇠무기 한번 써보는 걸로. 아, 뒤틀린 건 실화니? 틀린 건이네. 야, 저걸 차고 왔어? 아니, <laughs> 그 와중에, 어, 그 와중에 저거야? 아이고, 어디 갔니? 별로 세진 않네. 짤짤이네 완전. 석궁이 차라리 센가? 아이고, 잘 피했다. 데미지도 비슷하네 막상. 아, 안돼 안돼. 그래도 일 탄 깨봐야 되는데. 아, 와, 차 안에서 죽을라 했네. 혹시 안 주니?
까마귀떼가 우글우글하네. 아, 치워버렸네요. 창 있었어? 피, 스노우볼러. 아, 맞다. 아까 탄 많을 때 쓰면 됐는데, 공포탄. 생각은 또 못했네. 은 아까 전에 상점이 어딨었죠? 내가 지금 이십육 원이 있는데, 있네? 삼십. 갑옷. 괜찮다. 갑옷 정도면. 다음 탄 가보도록 하죠. 이게 지금 일 라운드 깨진 거죠? 살벌하네. 일 라운드 치고는 살벌한데. 이 개수 제한은 없나봐요. 계속 나오네? 아, 그냥 몇 개까지 먹어지나 하고 계속 먹고 있었는데, 할 줄은 진짜 몰랐네. 안전하게. 와, 이거 뭐야? <laughs> 얼음총이네? 어, 얼음총이야? 야, 색깔은 마음에 든다. 색깔이 파래가지고 이 보는 맛은 좀 있네요. 그거 얼려버리니까 애들이 뭘 못하네. 그건 마음에 드네. 비록 여러 갈래네. 나중에 걸리는 거 짱이다. 열쇠? 방 열쇠? 몬스터 같은데? 어, 뭐야? 탄이었나? 왜 가기 전에 터져버리냐? 어, 상인이다. <laughs> 상인이다. 뇌관, 얼음심, 반쪽짜리 핫, 아, 열, 포탄이. 딴 거 좀 탐나긴 탐나는데. 가보도록 하. 여기도 있네. 이거 뭐야? 저주 거는 건가? 아, 맞네. 저주 거는 거였구나. 아, 있네. 종종 느끼는 거 좀 이상한 게 있어요. 그것이. 이건 뭐야? 일시적인 방어.
끝났네. 끝. 터졌고. 이게 뭐야? 아, 재장, 아, 재장전도 나와? 아, 아깝다. 안 했을걸. 이런 거. 이런 거 재밌었는데. 얼어버리네? 돌려놓고. 얼면은 미끄러지네요. 뭐 당연한 거긴 한데. 이것도 잡았고, 어, 미끄러. 총 다 쓰면 빠지나? 이게 뭐야? 왜 저런 탄이 있냐? 한 바퀴 돌았죠, 지금. 가본 데가 저기라고 아랫길하고 이렇게 남았네. 어, 어, 물총 너무 마음에 드는데? 물총 꿀잼. 총으로 얼리고 석궁으로 쏴야 되나? 스노우블로도 있... 잠깐만. 저거냐 저거냐인데. 쏘려면 아, 이거죠. 물총. 이게 굉장히 재밌었으니까. 처음으로 돌아왔네. 동문? 쪽 안 가봤네. 돈은 계속 모이긴 하네요. 얘는 얼지 않네. 아, 좀 더, 더 써야 하는 거였구나. 어, 얼지 않는 게 아니라. 어? 아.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못 가네? 잠깐만, 잠깐만. 이게 못 가는데 아닌 것 같은데? 어, 설마, 얼어, 얼어서 못 가는 거야? 와!
예, 여기까지였습니다. <laughs> 일 회차 여기까지. 탄 일쪽.